우리는 각자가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취미 활동을 통해서 긍정적인 힘을 얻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TV라든지 드라마, 또 연극, 영화를 관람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것을 봄으로 말미암아 카타르시스와 같은 정서적인 안정과 감동을 얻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 주인공을 보면 우리가 계속 보면서 같은 동질감을 느끼기도 하고 감정이입이 되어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매료되어질 때, 주인공을 포함해서 매료되어질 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결말을 우리는 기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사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만약에 그 사람이 죽는다면 우리가 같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찌됐거나 그 사람이 행복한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를 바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지막도 그럴 겁니다. 모든 인생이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안 좋았던 그 상황이 역전되어지고 통쾌한 축복의 결말을 맞이하는 것이 우리의 원함일 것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고 또한 축복의 결말을 가능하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더 나은 인생의 후반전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13절에 보면 드디어 드디어 finally가 나옵니다. 보아스와 룻의 결혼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룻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참 너무너무 축복된 그런 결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룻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마음에 변화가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마음의 상황들이 왔다 갔다 할 것입니다. 눈물이 나올 수도 있고 감사함이 그녀에게 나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다가 좋았다가 상황이 이랬다 저랬다 상당히 그녀의 마음속에는 감사함과 눈물이 함께 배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녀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1장 말씀에 보면 말론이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녀가 말론의 아내였을 때 룻이 10년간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 룻을 임신시키게 하신 겁니다. 참 대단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기다림을 통해서 아이를 갖게 되는데 그전에는 결코 아이를 가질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아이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누가복음 18장 27절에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우리 아이를 가지는 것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음문을 열어주었을 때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말씀처럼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하실 수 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신뢰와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 겁니다. 우리 구약시대에 보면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몇 세 때 아이를 낳았을까요? 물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아브라함은 100세 때 아이를 낳았습니다. 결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이입니다. 사라와 함께 결혼하여서 아이를 갖지 못해서 너무너무 안타까우고 힘겹고 눈물겨웠던 그 상황들이 아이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모든 마음의 아픔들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오직 그것을 가능하게 하셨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쟁을 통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립니다. 어떤 방법으로 무너졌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잘 준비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데 많은 노력을 통해서 이루어졌을까요? 딱 하나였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유는 그들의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들은 어떤 일만 했습니까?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일곱째 날에는 7번 돌았습니다. 그래서 총 13번을 도는 순간, 그리고 그들이 함성을 와 하고 지르는 순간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이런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히스기야 왕이 병든 후에 15년의 생명이 연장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기도를 통해 얻어냈습니다. 그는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우리도 이런 기도의 응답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으면서 했던 기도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사야 38장 2절에서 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지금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지금 죽게 되었지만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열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죽기 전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했던 그 모습들을 기억하시면서 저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그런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하고 믿음을 향해 달려왔다면 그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제 기도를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히스기야에 대한 기도의 응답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사야 38장 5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하나님은 응답을 이렇게 합니다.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과 그리고 내 마음에 있는 눈물을 하나님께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보신다라는 우리 믿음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였을 때 히스기야에게는 15년의 생명이 더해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도하면서 문제점을 찾아갈 때에 먼저 하나님을 반드시 찾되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문제의 시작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 안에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어려움과 상황들을 돌봐 주시고 지금까지 해왔던 하나님의 그 역사가 놀라운 기적처럼 반드시 작용하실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주님은 나와 함께 하셔서 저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라는 간절함이 있을 때 그 기도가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왜 이게 가능합니까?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역사를 해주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우리의 고백이 이처럼 돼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상황이 두렵고 떨리지만 너무너무 겁이 나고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을 벗어난 범위지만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도움이십니다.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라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고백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의 근원이 되시며 반드시 문제 해결의 열쇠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 인생의 역전의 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 우리가 바꾸고 싶어도 결코 바꿀 수 없는 세상이지만 오직 하나님께서 인생의 문의 해결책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리라 믿습니다. 14절에서 17절에 보면 이러한 모습을 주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 여인들의 찬송 소리가 울려납니다. 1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 여인들이 여호와를 진심으로 송축합니다. 찬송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나오미에게 기업 물을 자를, 즉 삶의 회복자를 주셨다라는 사실을 그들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1장에서는 우리 나오미는 마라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마라처럼 외로움과 괴로움과 고통의 삶에서 이제는 기쁨의 삶으로 역전되어지고 바꾸어졌다는 사실을 그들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오미처럼 고난을 버티고 그리고 힘을 다시 내고 그리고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위로하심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골방에서 기도하실 때 마음의 아픔을 많이 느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눈물도 많이 나고 해결되지 않는 그런 상황.
이것이 잘 풀렸으면 좋겠는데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내 자신의 한계점을 느낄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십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피할 길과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여러분은 그 기다림의 시간이 힘겹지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하신 하나님입니다. 열왕기상 19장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분명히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보다 더 믿음이 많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갈멜산에서 850대 1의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악한 선지자와 함께 싸움을 하는데 이때 엘리야 선지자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너희들이 믿는 그 신은 가짜야. 너희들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밖에 진짜 신이 없어라고 그들에게 외칩니다. 진짜 신이 누구인가 알아보기 위해서 불로 응답하는 자를 우리가 찾자라고 해서 850대 1의 싸움을 합니다. 갈멜산에서 많은 선지자들이, 악한 선지자들이 부르짖습니다. 과연 응답했을까요? 자신들이 살해 자해를 하면서까지 응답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이 장작더미에 불을 붙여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지만, 기도했지만 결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마친 다음에 엘리야 선지자는 어땠습니까? 하나님, 이 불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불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850명의 선지자를 그의 칼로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참 그는 믿음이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결코 세상 앞에 무릎을 꿇지 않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였던 당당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런 역사를 치루었던 그가 갑자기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하자 그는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조금 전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던 그가 왜 그는 두려워했을까요? 어떤 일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가 이세벨을 죽이겠다고 하자 남유다의 끝에 있는 지역까지 도망갑니다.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와, 어떻게 그렇게 믿음 좋은 사람이 그 순간에 넘어질 수가 있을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있던 많은 역사가 있었는데 어떤 작은 일로 말미암아 넘어지는 여러분들, 저를 포함하여서. 그런데 엘리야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은 사실상 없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선지자를 850명을 죽였던 그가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갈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냐라고 엘리야 선지자를 책망했을까요? 지금 광야의 길을 걷는 엘리야 선지자, 얼마나 마음의 아픔이 있었을까요? 모든 일이 회복될 거라고, 이제는 하나님만 믿는 세상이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를 다 죽였기 때문에 이제 모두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될 거라 했는데 사실상 변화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으니까 이제 내 인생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인생만 될 거야 라고 하는데 조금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시 시험이 오고 역경과 고난이 오면 또 넘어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렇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도 마찬가지로 그 고난의 길을 갈 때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쓸쓸하고 황량한 그곳에서 저는 죽겠습니다라고 로뎀나무 아래에서 눈물을 흘리며 죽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진하여 탈진 상태에 이릅니다. 그는 지금 너무너무 힘겨워서 육체적으로 탈진했고 영적으로 고갈된 상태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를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그가 죽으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냅니다. 그에게 물과 떡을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려운 상황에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약함 그대로 받아주시고 우리의 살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서 엘리야 선지자를 어루만지시고 먹을 것을 제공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도우심의 역사를 통해서 그는 40일의 그 사막길을 걸으면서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갈 수 없을 거라고, 여기까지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에 보면 이런 하나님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우리가 환난 중에 있을 때에도 우리를 늘 위로해 주시고 슬픔 가운데 우리를 변하여 기쁨이 넘치도록 도와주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아픔에 있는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이제는 다시 회복해서 우리 인생의 후반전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나오미가 노년에 생명의 회복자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노년에 봉양자를 얻게 되는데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모압 땅에서 자신의 죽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있습니다. 그 두 아들을 가슴에 묻으며 쓰라린 눈물을 삼켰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룻을 통해서 얻은 아기를 품에 안고 감격해하는 그녀의 모습은 얼마나 마음에 변화가 있었을까요? 분명히 삶의 모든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흘러갈 것입니다. 그 고통의 순간에 잃어버렸던 그 자녀들의 죽음의 비워짐이 이제는 아기를 품에 안아서 감사로 채워짐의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사실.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시편 107편 8절에서 9절에 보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우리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에게 기적을 행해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의 차원을 넘어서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까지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사모할 때에 우리의 영혼에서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주인이자 회복자이신 그 하나님을 마음속 깊이 새겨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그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주린 것들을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 여인들이 보면 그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짓는데 그 이름이 뭐냐면 오벳이라고 나옵니다. 오벳. 이 오벳이 무슨 뜻이냐면 섬기는 자란 뜻이고 봉양하는 자, 이런 의미가 있는데 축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섬기는 자, 봉양하는 자, 경배하는 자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나오미를 진심으로 앞으로 봉양해 줄 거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종의 인생을 살아갈 거라는 사실의 의미에서 이런 이름이 붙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인생에 있어서 여러 이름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인생 속에 다 뜻을 담고 있고 하나님께서 이름 속에 주님의 기억하심이 분명히 담겨져 있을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 베레스의 계보가 나와 있습니다. 베레스의 계보. 왜 베레스의 계보가 나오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베레스부터 다윗까지 계보를 쫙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다윗까지 계보를 잇는데 끝이 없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룻이 낳은 그 오벳은 다윗 왕의 조부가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 왕가를 세우시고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과정 속에서 누구를 사용하냐면 이방 여인 룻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베레스는 누구일까요? 베레스. 유다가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여기 보면 성경에 나와서는 안 될 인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유다와 며느리 다말과의 관계에서 낳은 자녀이기 때문에 베레스는 기분 좋지 않은 그런 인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점이 될 수 있는 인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계보 속에 당당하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보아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보아스는 살몬과 여리고 성에 자라는 기생 라합과의 관계 속에서 결혼하여 낳은 아들입니다. 분명히 보아스 하면 관용이 많고 부유하고 우리 잘 아는 롯의 아내가 됩니다. 롯의 아내가 된 사람이니까 상당히 앞에 있는 계보에 좋은 그런 혈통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뭘까요? 이 계보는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다 이루어졌다는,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버림받은 자도 그리고 죄인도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셔서 인생을 기적과 같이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오벳의 역할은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벳은 다윗이 아버지 이새를, 우리 알다시피 다윗의 아버지 이새를 낳게 해주고 그리고 축복의 씨앗이 되도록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잘 아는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항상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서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그거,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그 평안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이보다 기쁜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그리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오벳처럼 귀한 이름을 가지고 있죠. 사랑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이름을 주셨고 축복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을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고 자신의 이름을 한번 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용현아, 사랑하는 누구야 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불러보면서 너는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축복의 이름이야, 축복의 사람이야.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임할 거야 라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빛의 자녀로서 축복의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처럼 우리는 잃어버린 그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상실의 긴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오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회복과 보상의 기쁨은 인생에 있어서 커다란 행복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망 속에 있었던 나오미의 가정을 기적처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마라처럼 쓰디쓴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갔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그녀는 새 삶의 회복과 그리고 기쁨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아픈 자의 심정을 돌아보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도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인생에 금이 가고 깨어진 도자기처럼 우리 삶도 부서지고 깨어진 조각들이 아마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의 파편들은 우리 마음에 깊은 상처와 쓰라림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픔을 느끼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만져주심, 그 만져주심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그 기다림의 시간을 가지게 될 때 이 힘든 시간의 과정이 우리를 오히려 더 강하고 단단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연단의 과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믿음과 소망을 가질 때 하나님은 그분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주며 우리를 회복하는 그 과정에서 더욱 단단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그리고 자녀의 자녀에게, 그리고 미래의 후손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향한 우리 자신의 믿음입니다. 우리 자신의 믿음입니다. 우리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단단한 믿음의 근육을 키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신뢰하고 높이면서 오직 여호와의 기쁨의 삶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